2025년 11월 미국 증시는 큰 변동성 속에 혼조 흐름을 보였음. S&P 500은 소폭 하락하며 6개월 상승을 마감했고, 나스닥은 AI 기술주 매도로 2% 넘게 밀리며 7개월 상승이 끝났음. 반면 다우는 플러스 마감해 상대적으로 안정적. 셧다운 장기화로 고용물가 지표가 발표되지 못하면서 투자자들은 불확실성 속에 대응해야 했고, 11월 중순에 셧다운 해제 기대감이 잠시 랠리를 만들었지만 지속되지 못했음. AI와 반도체주 중심의 과열 우려가 시장 부담을 키웠고, 엔비디아 AMD 급락으로 AI 버블 논쟁이 재점화되었음. 월말에는 다시 빅테크로 자금이 유입되며 반등 흐름이 나타났음. 그럼에도 엔비디아, 구글, 애플, 아마존, 테슬라, 브로드컴 등 AI 메가캡이 시장 상승을 주도했으며, 이들 6개 종목이 11월에만 약 3조 달러의 시총을 더하며 S&P 500의 대부분 상승 기여도를 차지했음. 다만 문제는 밸류에이션과 쏠림 구조. AI 대형주는 고평가 논란이 커지는 반면 중소형주는 10% 이상 하락한 수준에 머물며 양극화가 확대되었음. 또한 메타, 아마존 등은 AI 투자 대비 이익 반영이 속도를 못 내며 수익성 우려로 조정을 받았고, AI 데이터 센터 투자 확대가 장기적 부담이 될 가능성도 제기되었음. 결국 11월 시장은 AI 기대는 강하지만 확신은 흔들리는 구간이었고, 금리정책 리스크 속에서 선별적 접근이 중요해진 한 달이었음. 이런 흐름 구독으로 놓지 말자.